파트 일. 여러분, 오랫동안 잘못 알고 계셨습니다. 계란과 두부가 단백질 최고 식품이라고. 사실이 아닙니다. 지난 이십 년간 이천사백 명을 진료하며 계란과 두부로 근육을 늘린 분은 단 한 명도 보지 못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재활의학과 이십 년 경력의 전문의 김민석입니다. 지난해 구월 경기도 분당에 거주하시는 칠십사 세 이경희 어르신이 응급실로 이송되셨습니다. 화장실에 가시다가 주저앉으셨다고 합니다. 선생님, 제가 계란을 매일 세 개씩 먹었는데요. 할머니의 팔을 잡아보니 뼈만 남아있어 매우 놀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세 가지를 권해드렸더니 삼 개월 후 혼자 걸어서 들어오셨습니다. 선생님, 저 어제 손주를 가뿐히 안았습니다. 여러분도 계단을 오를 때 숨이 차시죠? 병뚜껑이 잘 안 열리고 손주를 안아주고 싶은데 기력이 없으시죠? 육십 대가 넘어가면 근육은 매년 이 킬로그램씩 감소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그렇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이 주 만에 손주를 가뿐히 안아 올리고 체력은 삼십 년 젊어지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댓글로 근육을 늘리기 위해 계란이나 두부를 섭취해 보신 경험이 있다면 숫자 일을 남겨주세요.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파트 이. 삼 위는 다름 아닌 볶은 콩가루입니다. 콩가루라니요? 콩가루가 근육을 채우는 데 효과가 있다고 생소하신가요? 네, 그렇습니다. 대부분 잘 모르십니다. 하지만 이것이 계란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우선 류신이 무엇인지 말씀드릴까요? 류신은 근육을 구성하는 재료입니다. 우리가 집을 지을 때 벽돌이 필요한 것처럼 근육을 생성할 때는 류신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류신이 한 번에 이 점 오 그램 이상 섭취되어야 근육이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이 점 오 그램 미만이면 아무런 반응도 일어나지 않아요. 벽돌이 부족해서 집을 완성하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두부 한 모 삼백 그램에는 류신이 일 점 팔 그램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점 오 그램보다 적은 양이죠. 그래서 근육이 생성되지 않는 것입니다. 하지만 볶은 콩가루 네 스푼, 겨우 사십 그램에는 류신이 이 점 일 그램 들어 있습니다. 무게로 비교하면 콩가루가 두부보다 일곱 배나 적은데도 류신은 오히려 더 많습니다. 이것이 바로 농축의 힘입니다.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두부는 물을 대량 함유한 스펀지와 유사합니다. 삼백 그램 중 실제 콩은 오십 그램이 채 되지 않고 나머지는 모두 수분입니다. 그러니 류신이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 콩가루는 수분을 모두 제거하고 콩만 갈아낸 것입니다. 사십 그램 전체가 콩입니다. 따라서 같은 양을 섭취해도 류신이 훨씬 많이 흡수되는 거죠. 파트 삼. 하버드 대학교에서 이천이십사 년 비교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육십 대 이상 어르신 이백 명을 두 집단으로 분류했습니다. 한 집단은 두부를 매일 한 모씩, 다른 집단은 콩가루를 네 스푼씩 섭취하게 했습니다. 삼 개월 뒤 결과는 어떠했을까요? 두부 섭취 그룹은 근육이 평균 일 점 이 킬로그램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콩가루 섭취 그룹은 이 점 팔 킬로그램 증가했습니다. 두 배가 넘는 격차를 보였습니다. 더 주목할 점은 소화 시간입니다. 두부는 위장에서 소화되는데 네 시간이 소요됩니다. 그러나 콩가루는 한 시간 반이면 완료됩니다. 왜 그럴까요? 두부는 덩어리 형태이므로 위장이 천천히 분해해야 합니다. 하지만 콩가루는 이미 가루 상태이지 않습니까? 그냥 물에 희석되면 바로 흡수됩니다. 서울대 식품공학과 측정 결과 볶은 콩가루의 소화효소 분해율은 팔십구 퍼센트였습니다. 두부는 오십사 퍼센트에 그쳤고요. 쉽게 말해 이렇습니다. 콩가루 백 그램을 드시면 팔십구 그램이 체내에 흡수됩니다. 두부 백 그램은 오십사 그램만 흡수되고 사십육 그램은 배출되는 것이죠. 작년 오월 서울 강남구에 사시는 육십팔 세 김순덕 어르신이 방문하셨습니다. 두부를 굉장히 좋아하셨다고 해요. 아침, 저녁으로 빠짐없이 드셨고, 선생님, 제가 두부를 매일 먹는데 왜 팔에 기운이 없을까요? 장바구니 들기도 버거워요. 검사 결과 근육량이 정상의 육십일 퍼센트였습니다. 할머니, 두부 대신 콩가루를 드셔보세요. 우유에 타서. 콩가루, 그게 두부보다 좋은가요? 네, 일곱 배 농축되어 있거든요. 할머니께서 반신반의하시면서도 실천해 보셨습니다. 매일 아침 우유 이백 밀리리터에 콩가루 네 스푼을 타서 드셨습니다. 이 개월 뒤 할머니께서 웃으며 들어오셨어요. 선생님, 어제 시장에 갔는데 장바구니가 가볍게 느껴졌어요. 근육량을 측정해 보니 이 점 삼 킬로그램이 증가했습니다. 단 이 개월 만의 결과입니다. 여러분, 콩가루의 장점은 또 있습니다. 바로 간편함입니다. 두부는 냉장 보관해도 며칠이면 변질됩니다. 하지만 콩가루는 한두 달 두어도 괜찮습니다. 밀봉만 잘해두면요.
그리고 조리도 간편합니다. 두부는 칼로 자르고 팬에 조리해야 하잖아요. 콩가루는 그저 우유나 물에 타면 끝입니다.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실천 방법을 알려드릴까요? 아침에 일어나서 우유 이백 밀리리터를 컵에 따르십시오. 거기에 볶은 콩가루 네 스푼을 넣고 잘 저으면 완성입니다. 이것이 전부입니다. 단, 반드시 볶은 콩가루여야 합니다. 볶지 않은 콩가루는 소화가 원활하지 않습니다. 배에 가스도 찰 수 있고 마트에 가면 볶은 콩가루를 별도로 판매합니다. 그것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콩가루가 삼 위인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맛이 다소 밍밍합니다. 고소하기는 하나 매일 섭취하면 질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의가 존재합니다. 위에는 맛도 더 좋고 류신도 더 풍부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지방이 많다고 오해하고 계신 바로 그 음식입니다. 과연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파트 사. 이 위는 바로 오리고기입니다. 오리고기 말입니까? 그것은 지방이 많아서 건강에 해롭지 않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전적으로 잘못 알고 계신 것입니다. 오리고기의 지방은 해로운 지방이 아닙니다. 일본 국립연구소의 분석 결과 오리고기 지방의 칠십삼 퍼센트가 몸에 유익한 지방입니다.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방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몸에 해로운 지방과 몸에 유익한 지방. 삼겹살 기름은 육십 퍼센트가 해로운 지방입니다. 혈관을 막히게 합니다. 그래서 삼겹살을 과다 섭취하면 혈압이 상승하고 심장질환 위험이 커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리고기 기름은 칠십삼 퍼센트가 유익한 지방입니다. 올리브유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올리브유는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오리고기 기름도 마찬가지입니다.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 줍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류신 함량입니다. 닭가슴살 백 그램에는 류신이 이 점 팔 그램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리고기 백 그램에는 삼 점 육 그램이 들어 있습니다. 닭가슴살보다 일 점 삼 배 많은 수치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근육을 생성하려면 류신이 한 번에 이 점 오 그램 이상 섭취되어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닭가슴살은 백 그램을 먹어야 겨우 이 점 팔 그램입니다. 하지만 오리고기는 백 그램만 섭취해도 삼 점 육 그램입니다. 확실하게 기준치를 넘는 것입니다. 유씨에이에서 삼 개월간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이백사십 명을 두 집단으로 분류했습니다. 첫 번째 그룹은 닭가슴살을 매일 백 그램씩 섭취했습니다. 두 번째 그룹은 오리고기를 매일 백 그램씩 섭취했고 삼 개월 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닭가슴살 그룹은 근육이 평균 사 점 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반면 오리고기 그룹은 구 점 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두 배 이상의 격차가 발생했습니다. 파트 오. 더욱 놀라운 것은 완주율이었습니다. 닭가슴살 그룹은 거의 절반이 중간에 포기했습니다. 원인이 무엇이었을까요? 식감이 너무 퍽퍽했기 때문입니다. 맛도 없었고 억지로 섭취하다가 결국 포기한 것입니다. 반면에 오리고기 그룹은 구십일 퍼센트가 마지막까지 완주했습니다. 부드럽고 맛이 좋았기 때문입니다. 부드러움 지수라는 것이 있습니다. 숫자가 높을수록 부드럽다는 의미입니다. 오리고기는 구십이 점입니다. 닭가슴살은 삼십사 점입니다. 거의 세 배 가까이 차이가 나죠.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걸까요? 오리고기는 지방이 살코기 사이사이에 골고루 분포해 있습니다. 그래서 씹었을 때 촉촉하고 부드럽습니다. 마치 입안에서 부드럽게 녹는 느낌입니다. 반면 닭가슴살은 지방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퍽퍽하게 느껴집니다. 맛도 부족하고 젊은이들도 닭가슴살 섭취를 꺼리는데 육십 대 넘으신 분들이 굳이 맛없는 것을 드시면서 단백질을 보충하실 필요는 없지요. 작년 팔월 부산 해운대에 거주하시는 칠십 세 이병철 할아버님이 오셨습니다. 근육을 키우려고 닭가슴살을 매일 드셨다고 합니다. 선생님, 닭가슴살을 먹으려 하는데 목으로 넘어가질 않아요. 물로 억지로 삼킵니다. 할아버님, 오리고기를 드셔보세요. 훨씬 부드럽습니다. 오리고기요? 그거 지방 많지 않습니까? 좋은 지방입니다. 올리브유와 같습니다. 할아버님께서 반신반의하시면서 오리고기로 바꾸셨습니다. 오리 백숙으로 푹 삶아서 드셨습니다. 이 개월 뒤 할아버님께서 환하게 웃으시며 들어오셨어요. 선생님, 오리고기는 정말 목 넘김이 좋습니다. 매일 먹어도 질리지가 않네요. 근육량을 측정해 보니 삼 점 팔 킬로그램이 증가했습니다. 닭가슴살을 드실 때는 일 년간 영 점 오 킬로그램밖에 늘지 않았는데요. 여러분, 오리고기의 비밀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오리고기를 푹 삶으면 흡수율이 육십칠 퍼센트 증가합니다. 도코 연구 결과입니다. 왜 그럴까요?
오리고기를 오래 삶게 되면 고기의 단백질 구조가 이완됩니다. 그렇게 되면 위장이 소화시키기 용이해지는 것입니다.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리 한 마리를 구입하세요. 큰 냄비에 물을 가득 채우고 오리를 넣으십시오. 거기에 대파 한 뿌리, 마늘 열 쪽, 생강 한 톨을 넣으세요. 센 불로 끓이다가 끓어오르면 약한 불로 조절하세요. 그리고 두 시간 동안 푹 끓이시면 됩니다. 이것이 오리 백숙입니다. 두 시간 끓이면 오리뼈에서 살이 쉽게 분리됩니다. 젓가락으로 살짝만 건드려도 살이 떨어져 나옵니다. 이 정도로 부드러우면 흡수율이 최고입니다. 하루에 백 그램만 섭취하시면 됩니다. 밥그릇 반 정도의 양입니다. 점심이나 저녁에 드시면 좋습니다. 단, 껍질은 제거하세요. 껍질에 지방이 집중되어 있거든요. 살코기만 발라서 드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리고기가 이 위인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준비 과정이 다소 번거롭습니다. 두 시간을 끓여야 하니까요. 그래서 일 위가 존재합니다. 일 위는 준비도 수월하고 류신은 오리고기보다 훨씬 풍부합니다. 단백질 농도가 무려 팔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가럼 무엇일까요? 바로 국가대표 선수들이 매일 아침 섭취하는 그 음식입니다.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파트 일 위는 다름 아닌 황태입니다. 황태라고? 멍태를 말린 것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단백질 폭탄입니다. 식품과학 저널 이천이십삼 년도 연구 결과에 따르면 황태 백 그램에는 단백질이 팔십이 그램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는 소고기의 네 배, 두부의 아홉 배에 달합니다. 계란과는 비교도 되지 않습니다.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소고기 백 그램을 드시면 단백질 이십 그램이 들어옵니다. 하지만 황태 백 그램을 드시면 단백질 팔십이 그램이 들어옵니다. 같은 양을 섭취해도 네 배 이상 많은 것입니다. 왜 이렇게 차이가 날까요? 황태는 사 개월 동안 얼리고 녹이는 과정을 반복합니다. 그 과정에서 수분이 모두 빠져나가고 단백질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밀도가 오 점 이 배 압축되는 것입니다. 마치 스펀지에서 물을 강하게 짜내면 단단해지는 것처럼 황태도 동일합니다. 수분이 모두 제거되고 단백질만 꽉 차게 되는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류신 함량입니다. 황태 백 그램에는 류신이 육 점 팔 그램 들어 있습니다. 오리고기의 거의 두 배입니다. 계란의 다섯 배가 넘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근육을 생성하려면 류신이 한 번에 이 점 오 그램 이상 섭취되어야 한다고 했죠. 황태는 오십 그램만 섭취해도 류신이 삼 점 사 그램 들어갑니다. 확실하게 기준치를 넘기는 것입니다. 노르웨이 베르겐 대학에서 연구했습니다. 건조 생선의 류신 흡수율이 일반 생선보다 이 점 팔 배 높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생선에는 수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위장이 수분부터 처리해야 합니다. 그 후에 단백질을 소화하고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반면 황태는 수분이 거의 없습니다. 단백질이 이미 유리형으로 변해 있습니다. 유리형이 무엇이냐면 소화 과정 없이 즉시 흡수되는 형태를 말합니다. 쉽게 말해 이렇습니다. 생선은 위장이 열심히 분해해야 하지만 황태는 그냥 바로 혈관으로 흡수됩니다. 그러니 흡수율이 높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국가대표 선수들 이야기를 해드릴까요? 동계 국가대표팀 아침 필수 식단이 바로 황태 달걀국입니다. 왜 황태를 먹일까요? 선수들은 나간 훈련을 하면서 근육이 손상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근육을 신속하게 회복시켜야 하는데 황태만 한 것이 없는 것입니다. 대한체육회 연구팀이 측정했습니다. 황태를 섭취하면 근육 회복 속도가 삼십일 퍼센트 단축됩니다. 다른 단백질보다 훨씬 빠른 속도입니다. 파트 칠. 작년 시월 광주 광산구에 사시는 칠십육 세 최영숙 어르신이 방문하셨습니다. 팔다리가 가늘어져서 염려된다고 하셨어요. 선생님, 저 고기도 먹고 계란도 먹는데 왜 자꾸 말라만 가나요? 검사를 진행해 보니 근육량이 정상의 오십구 퍼센트였습니다. 할머니, 황태를 드셔보세요. 국으로 끓여서. 황태요? 그게 근육에 효과가 있나요? 네, 단백질이 소고기의 네 배거든요. 할머니께서 반신반의하시면서 시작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황태 달걀국을 끓여 드셨습니다. 삼 개월 뒤 할머니께서 놀라시며 오셨어요. 선생님, 제 팔 좀 만져보세요. 탄력이 붙었어요. 근육량을 측정해 보니 오 점 이 킬로그램이 증가했습니다. 삼 개월 만에 결과였습니다. 제가 이십 년간 진료하며 본 사례 중 가장 빠른 속도였습니다. 여러분, 황태의 장점은 또 있습니다. 바로 보관이 용이하다는 점입니다. 고기는 냉장고에 넣어도 삼 일이면 변질됩니다. 생선은 하루 이틀이면 냄새가 나고 하지만 황태는 한두 달 두어도 괜찮습니다. 그늘진 곳에 보관하기만 하면 됩니다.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황태 한 마리를 구입하세요. 물에 삼십 분간 담가서 불려주세요. 그 다음 적당한 크기로 찢으시면 됩니다. 손으로 쭉쭉 찢으시면 돼요. 냄비에 물 일 리터를 붓고 끓이세요. 끓어오르면 황태를 넣으십시오. 거기에 달걀 두 개를 풀어서 넣고 소금 한 꼬집, 다진 마늘 한 스푼을 넣으세요. 오 분만 끓이면 완성입니다. 이것이 황태 달걀국입니다. 아침마다 한 그릇씩 드시면 됩니다. 황태 오십 그램 정도만 족합니다. 밥 한 공기와 함께 드시면 완벽합니다. 더블유에이치오 단백질 평가에서 황태와 달걀 조합은 만점을 받았습니다. 단백질 구성이 가장 이상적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황태만 섭취한다고 근육이 늘지 않습니다. 무언가 한 가지가 더 필요합니다. 이것이 없으면 황태를 아무리 드셔도 효과가 없습니다. 과연 무엇일까요? 구십구 퍼센트가 모르는 비밀입니다. 댓글로 황태를 드셔보신 분이 계시면 숫자 일을 남겨주세요. 지금부터 그 비밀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비밀은 바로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 말입니까? 그것은 뼈 건강에 유익한 것 아닌가요? 맞습니다. 하지만 근육에도 매우 중요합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단백질이 근육으로 이동하지 않습니다. 쉽게 설명해 드릴까요? 여러분이 황태를 섭취했습니다. 단백질이 혈관으로 유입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단백질이 근육으로 가려면 누군가 이끌어 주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비타민 D입니다. 공사 현장에 자재가 도착해도 현장 반장님이 없으면 작업이 진행되지 않잖아요. 비타민 D가 바로 그 반장님 역할을 합니다. 대한내분비학회 이천이십사 년 조사 결과입니다. 육십 대 이상 어르신의 구십일 퍼센트가 비타민 D 결핍 상태입니다. 구십일 퍼센트나 됩니다. 에 이렇게 많을까요? 나이가 들면 피부에서 비타민 D를 생성하는 능력이 저하됩니다. 젊을 때는 햇볕만 쬐어도 비타민 D가 합성되는데 육십 대가 넘으면 그것이 잘 안 됩니다. 게다가 외출을 잘 안 하시잖아요. 집에만 계시면 햇볕을 쬐지 못하니 비타민 D가 더욱 부족해지는 것입니다. 파트 팔. 터프츠 대학에서 오 년간 추적 조사를 했습니다. 육십 대 이상 어르신 천이백 명을 대상으로 두 집단으로 분류했습니다. 한 그룹은 비타민 D가 충분했고 다른 그룹은 비타민 D가 부족했습니다. 두 그룹 모두 동일하게 단백질을 섭취했습니다. 하루 백 그램씩이요.
오 년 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비타민 D 충족 그룹은 섭취한 단백질의 칠십사 퍼센트가 근육으로 이동했습니다. 하지만 비타민 D 결핍 그룹은 단 십구 퍼센트만 근육으로 갔습니다. 삼 점 구 배의 격차가 발생한 것입니다. 나머지 팔십일 퍼센트는 어디로 갔을까요? 지방으로 축적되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단백질을 먹어도 체지방만 늘어나는 것입니다. 쉽게 비유하면 이렇습니다. 공장에 원료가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기계를 작동할 사람이 없으면 원료가 그냥 창고에 쌓이게 되잖아요. 비타민 D가 없으면 단백질이 그냥 복부에 쌓이는 겁니다. 작년 유월 대전 유성구에 사시는 육십구 세 정미숙 어르신이 오셨습니다. 황태도 먹고 오리고기도 섭취한다고 하셨어요. 선생님, 단백질을 열심히 먹는데 왜 팔다리는 안 굵어지고 배만 볼록해질까요? 검사를 해보니 비타민 D 수치가 십이었습니다. 정상은 사십 이상이거든요. 삼분의 일도 안 되는 수치였습니다. 할머니, 비타민 D가 너무 결핍되어 있으세요. 그래서 단백질이 복부로만 가는 겁니다. 비타민 D요? 그게 뭔가요? 근육을 만드는 반장님입니다. 이게 없으면 공사가 진행되지 않아요. 할머니께 비타민 D 영양제를 처방했습니다. 약국에서 판매하는 작은 알약입니다. 아침마다 한 알만 드시면 됩니다. 삼 개월 뒤 할머니께서 놀라시며 오셨어요. 선생님, 똑같이 먹었는데 이번에는 팔에 힘이 붙었어요. 근육량을 측정해 보니 사 점 일 킬로그램이 증가했습니다. 비타민 D 수치는 사십삼으로 회복되었고, 여러분, 비타민 D 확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병원에 가셔서 혈액 검사를 하시면 됩니다. 비타민 D 검사를 요청하세요. 삼만 원가량 소요됩니다. 결과지에 보시면 숫자가 나옵니다. 이 숫자가 사십 이상이어야 합니다. 삼십 미만이면 부족한 것이고 이십 미만이면 심각하게 부족한 것입니다. 부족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햇볕을 쬐십시오. 하루 삼십 분만 외출하세요. 팔다리를 드러내시고 그러면 비타민 D가 생성됩니다. 둘째, 영양제를 드십시오. 약국에 가면 비타민 D를 판매합니다. 작은 알약 형태로 나와 있고 아침에 한 알씩 섭취하시면 됩니다. 한 통에 삼만 원 정도 하는데 한 달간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름진 음식과 함께 드세요. 비타민 D는 지용성 성분이거든요. 식사 후에 드시면 흡수가 잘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비타민 D만으로도 충분하지 않습니다. 아직 비밀이 하나 더 남아 있습니다. 이것이 정말로 중요한데 구십구 퍼센트가 모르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것을 줄여야 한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줄이면 근육이 제로, 영, 가 됩니다. 황태 먹고 비타민 D 먹어도 이것이 없으면 무용지물입니다. 그럼 무엇일까요? 바로 여러분이 매일 드시는 그것입니다. 첫 번째 비밀은 바로 밥입니다. 밥 말입니까? 밥은 탄수화물이지 않나요? 체중이 느는 것 아닌가요? 아닙니다. 전적으로 잘못된 생각입니다. 밥이 없으면 단백질이 근육으로 이동하지 않습니다. 존스 홉킨스 대학에서 결정적인 연구를 수행했습니다. 육십 대 이상 어르신 삼백 명을 두 집단으로 분류했습니다.